안녕하세요. 여덟 살 최아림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십니까, 황후마마. 어제 황후마마께서 아리랑 부르는 거 영상으로 봤는데 진짜 멋졌습니다. 정말 대단하십니다. 너무나 감동받아서 눈물이 날 뻔했지 뭡니까. 기회가 되면 저도 배워보고 싶습니다. 가르쳐 주시겠습니까? 제가 황후마마를 환영하는 마음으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 유모, 그거 줘봐. 뭐? 안 가져왔다고? 대체 왜? 유미는 할 줄 아는 게 뭐야? 당장 뛰어가서 갖고 와! 당장! 네, 황후마마. 제가 무슨 잘못이라도. 저리 비켜! 제발 내 말에 끼어들지 좀 마. 나는 황후마마한테 괜히 미움받잖아. 아이, 짜증나. 감사합니다.